안녕하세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왜 인터넷에는 힘들고 안 좋았던 이야기만 있을까라는 생각에, 사실 일하다 보면 되게 즐거운 순간도 많거든요. 뿌듯하고 그런 거 부분을 조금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음. 아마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간호사 일이 그렇게 힘들기만 할까 하는. 이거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인데, 저희가 이제 특정 lab을, 특정 피검사를 할 때 필요한 그 특정 그 syringe 주사기가 있는데 그 안에 담아야 하는 그게 있는데 저희 유닛에 그게 항상 부족해요. 그런데 또 그날 제 환자가 그 전날에도 그렇고 그 전전날에도 그렇고 계속 이 똑같은 lab을 계속 제가 뽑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할 때마다 계속 그 옆에 유닛에 가서 또 빌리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그쪽에서 눈치도 주고. 그래서 어, 환자가 응급실에서 올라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응급실 nurse한테 빨리 챗을 열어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걸 뽑아주겠다. 대신 그 lab을 그 보틀을 꼭 올려달라. 우리가 그 없기 때문에 맨날 다른 부서 가서 뽑 그 그거를 빌리러 항상 뛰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걔가 I give it to the patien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okay, thanks, perfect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환자 오길 기다렸죠. 그 환자는 이제 stretcher car에 가지고 같이 오잖아요. Transport랑 왔는데 <laughs> 이렇게 누워가지고 그 lab 봉투 안에 그 syringe가 있는데 그걸 양손에 꼭 쥐고 가슴팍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근데 환자가 되게 좀 되게 또이또이한 환자였어요. 그리고 환자한테 Hi Mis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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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인사를 하니까 자기 손 딱 쥐고는 인사를 이렇게 안녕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귀여워가지고 하여튼 <laughs> 음. 그걸 이렇게 안 놓치려고 그냥 bed 어디 그냥 두면은 이렇게 가다가 어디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손에 이렇게 꽉 쥐고 오더라고요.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약간 이거는 좀 슬펐던 경우인데 그, 그 환자는 아침에 응급실에 실려 와가지고 그때부터 못 먹었죠, 뭘 제대로. 그러고 수술실에 바로 들어가면서 또 공복이죠. 수술 끝나고 난 드디어 좀 뭘 먹겠다 했는데 또 투석으로 온 거예요. 그리고 또 공복인 거예요. 근데 그때 벌써 저녁 한 일곱 시 반이었나? 그랬는데 환자가 엄청 emotionally shut down 돼 있는 거예요. 처음 받았을 때. 그러니까 분명히 방금 막 여기저기 몸에 튜브가 꽂혀있기 때문에 엄청 아플 거예요. 이미 엄청 강한 진통제가 오더가 나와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다 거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계속 이렇게 어르고 달래고 손도 잡아주고 이렇게 하니까 그제서야 이제 이게 약간 팍 터져가지고 정말 꺼이꺼이 울면서 자기 정말 실험실 돼지가 된 것 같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그 말 들었을 때 제가 약간 가슴이 약간 뭉클해가지고 왜 그렇게 느끼느냐 하니까 내가 뭔 말을 하든 너네도 어차피 너네들 하고 싶은 거 하잖아 이러면서 do whatever you want 하면서 진짜 껄껄 우는데 저도 같이 울 뻔했어요. <laughs> 어, 가슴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이제 최대한 환자 조금 감정적인 emotional care를 해주려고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고 막 이렇게 터치도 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풀려서 나중에는 아, 이거 자기도 여기 pain medication을 원한다 하면서 이제 그런 약도 받아 먹고 하더라고요. 하, 되게 좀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분이 되게. 음. 자, 그리고 또 이제 좋았던 기억으로 돌아가서 아, 이건 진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한국에서는. 근데 미국에서는 종종 겪는 일이에요. 환자가 정말 정말 안 좋잖아요. 응급이고 그러면 정말 모든 인력이 말없이 자기 할 일을 정말 빠르게 하면서도 타 부서의 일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서로 고맙다, 미안하다, 배려해 가는 그 모습이 정말 저는 감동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대충 랜덤으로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아, 뭐 솔직히 응급투석이다, 응급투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정말 초응급 케이스는 정말 레어하거든요. 근데 그런 케이스가 한 번씩 있어요. 막 수치를 보면은 와, 이게 사람이 살아있는 레벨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약간 out of normal range lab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런 랩을 보고 그쪽 팀에서도 막 응급이라 하고 저도 막 급하게 가가지고 기계 설치하고 막 테스트하고 이렇게 환자를 보러 갔는데 그때 그 이제 저녁 늦은 시간이라서 테크니션이랑 다 퇴근을 해가지고 그럴 땐 또 nurse가 직접 기계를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 스펜서라 부르나요? 그 몽키 같이 생긴 거? 그거 <laughs> 가지고 막 돌리고 호스 빼고 설치하고 해요. 장난으로 막 나 plumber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그래서 막 급하게 하다 보니까 제가 그걸 꽉 이렇게 딱 소리 날 때까지 못 이렇게 제대로 안 끼운 거예요. 안 껴가지고 물 틀고 러닝하고 테스트하면서 저는 약간 또 딴 데 가서 물품을 챙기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그 아이씨유 medical team attending 대장이랑 그 밑에 줄줄줄줄 인턴까지 해가지고 어, 티칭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 환자에 대해서. 그래서 그 컴퓨터 갖고 사람들 되게 많이 바글바글 그 문 앞에 몰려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열심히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설치를 하고 있었거든요. 설치를 하고 있었는데 그 호스가 물을 틀면서 압력이 점점 강해지니까 팍 빠지면서 물이 막 사방으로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 그 attending이 되게 나이스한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었던 거예요. 보고 있다가 물이 이렇게 팍 터지니까 호다닥 뛰어가가지고 물을 탁 잠가주는 거예요. 저 뒤늦게 막 달려와가지고 아, 너무 고맙다고. <laughs> 그래서 닦고 다시 연결하고 이렇게 했죠. 그런 케이스라던가 아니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 환자가 정말 안 좋은 환자였어요. 진짜 안 좋아서 응급실에서 인력이 다 붙어서 환자를 이동, 이송하고 그 nurse랑 다 붙어가지고 닥터랑 환자를 데리고 왔고 그리고 데리고 오기 전에 저도 dialysis 준비를 다 set up을 해놨지만 어쨌든 응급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기계를 이미 다 미리 설치했고 테스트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저도 제 물품을 챙기고 컴퓨터도 챙기고 이제 technician이 기계를 빨리 가지고 오도록 기다리고 technician이 왔을 때 같이 기계 설치를 빨리 setup을 하고 그다음에 테스트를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환자가 응급실에서 올라온 거죠. 그걸 올라오니까 진짜 응급실 그 아이씨유 그 intensive care unit에 있는 그 모든 인력이 다 붙는 거예요. available 한 애들이 다 붙어서 진짜 정말 빠르게 착착착 일을 다 준비를 시켜요. 환자 admission 할 때 하는 그 스텝 같은 거 그런 것도 담당하는 애들 하고 도와주면 도와주고 gowning 하고 모니터 설치할 거 다 붙이고 하는 와중에 저 이제 커튼 프라이버시 환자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커튼을 쳐놓고 안에서 하고 저는 바로 옆에서 기계를 빨리 set up 하고 있는 거예요. 기계가 또 에러가 나고 다시 또 set up 하면 또 삼십 분이 넘게 걸리고 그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투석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빨리 이렇게 탁탁탁 치면서 이제 환자 그 기계 이제 set up하고 준비를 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근데 저는 준비가 다 됐어요. 된 상황에서 환자한테 딱 갔는데 걔들이 아직 준비가 덜 끝난 거예요. 덜 끝나가지고 제가 약간 step back을 해주려고 하다가도 아, 나는 이것만 connection을 탁탁 하면 되는데 얘들 거 기다리면 또 이게 delay가 되는데 이게 무려 장장 네 시간의 treatment였고 저는 퇴근 시간이 다가오는 것도 있었고 환자가 응급인데 dialysis를 하면은 정말 좋아지는 케이스여서 지금 the only solution is dialysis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dialysis가 지금 그 우선순위라는 걸 가장 먼저 알고 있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걔들이 막 제 일 안 건드리려고 delay 안 시키려고 엄청 배려를 하면서 자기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 고마웠고 음, 하여튼 그래서 정말 빠르게 prone을 시작하고 환자도 제 시간에 끝나고 환자도 되게 좋아졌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조금 환자가 되게 안 좋은 케이스가 이렇게 안 좋게 agitation 심해지고 좀 막 컨트롤하기 힘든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도 medical 팀이라던가 담당 nurse라던가 정말 제깍제깍 와가지고 다 이렇게 해주고 아, 정말 이것이 진정한 팀워크구나. 그리고 다음날 출근했는데 또 같은 환자를 제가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또 다 같은 팀인 거예요. nurse랑 닥터랑. 그래가지고 어, 또 시작하고 또 그날도 되게 요 환자가 좀 되게 특이한 케이스여가지고 다들 팀이 모여가지고 참 이게 특이하지 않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냐 이러면서 막 계속 상의도 하고 저희 팀 닥터도 막 진이 이렇게 얘기를 했고 진이 opinion은 이런데 그렇다 하면서 저 음, 같이 이렇게 계속 상, 상의를 하고 저의 의견, 저의 역할을 가장 정말 중요하게 어, 생각해 준다고 느낀 인상을 확실히, 확실히 받았고 음, 또 그날 이제 그러고 이제 집에 갈 때 너랑 석- 손발 정말 척척 맞게 잘 해, 한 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에 갈 때 근데 너랑 비즈니스에서 반가웠다고 다음에 봅시다 이러면서 가고 <laughs> 그 환자가 워낙 좀 응급으로 들어 워낙 응급으로 들어오기도 했고 좀 특이한 케이스라 가지고 여러 팀에서 와서 저한테 말을 많이 걸었거든요. 근데 또 어떤 한 번은 레지던트인 것 같은데 걔가 와가지고 환자 비피가 너무 beautiful하다고 그러길래 어, 뭐 약물 뭐 준 거 있냐 하길래 어, 내가 이 담당 nurse가 뭘 준지는 알지만은 제가 직접 그걸 준 담당 nurse가 아니기 때문에 어, 내가 듣기로는 이런 것 같은데 레코드를 한번 보자 하고 컴퓨터를 딱 열었는데 준 게 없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레코드상은 그렇네 뭐 그렇게 얘기하고 갸우뚱갸우뚱하고 갔는데 아, 알고 보니까 누가 제 그때 바쁠 때 누가 제 컴퓨터를 쓰면서 그때 약물란에서 그 피알엔 섹션을 클릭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그게 돌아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게 all medication인지 몰랐 all medication을 저는 항상 봤는데 피알엔 섹션을 누가 클릭을 해놔가지고 피알엔만 보였던 거예요. 피알엔만. 그래서 그걸 이제 뒤늦게 깨달아서 아, 내가 잘못된 정보를 줬구나 그래가지고 아까 걔가 또 지나가길래 쪼르르 가가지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어, 환자한테 약을 줬었는데 환자가 너무 agitation 심하고 이래가지고 이거를 약을 못 삼키고 뱉었다. 뱉고 하나만 겨우 삼켰다. 하나 약물 삼킨 게 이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정말 고맙대요. 알려줘서. 자기도 뭔가 좀 이상하다고 느꼈대요. 근데 정말 정말 고맙다는 얘기를 진짜 한 두세 번을 반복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no problem 이라고 bye 했는데 걔를 집에 갈 때 두 번이나 마주쳤거든요. 그리고 또 병원 셔틀버스를 탔는데 걔가 또 타는 거예요. 가지고 어, 안녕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다음날 그 유닛을 갔는데 걔가 또 rounding 하는데 메인 꼬리에 이렇게 되게 피곤해가지고 <laughs> 컴퓨터를 끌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 반가워하면서 어, welcome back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 하여튼 환자 상태가 안 좋은 그런 intensive care unit의 팀들은 팀워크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항상 그걸 느껴요, 저는. 그러고 그럴 때 좀 기분이 좋죠. 되게 손발이 착착 맞아서 다들 자기가 하는 일을 어떻게 하는지 알고 다들 배려를 해가면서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 오로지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뿌듯하죠. 일할 때. 음. 그리고 음, 정말 이 환자의 백그라운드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말 이렇게 대화하는 매너라던가 모든 게 좀 되게 poor한 환자였어요. 되게 뭐 얘기할 때마다 약간 짜증내고 말도 잘 협조도 안 해주고 소리 지르고 욕하고 이러는 환자였거든요. 근데 처음에 입원했을 때는 너무 다루기 힘든 환자였어요. 이렇게 협조를 못, 못 해주니까. 근데 이렇게 병상 일수가 길어지면서 이렇게 점점 이제 그 pick up을 한 거죠. 병원에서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고 이런 거를. 근데 그런 게 또 그러면서 이제 점점 사람이 나아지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협조를 해주는 게 최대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지션을 유지를 해야 되고 여기 머물러 해야 하고 이런 게 이제 인식이 된 거죠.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사람 호-, 처음 병원 왔을 때 정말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정말 aggressive하고 폭력적이었는데, 그러니까 언어적이라던가 되게 그랬는데 자꾸 침대 탈출하려고 하고 정말 힘들었는데 점점 이렇게 behaving 하는 걸 보면서 기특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되게 잘해줬어요, 마지막에. 근데 그 환자한테 제가 한번 아직, 아직 되게 행동 잘 하는 단계 직전에 이 환자한테 되게 너무 빡쳐가지고 제가 저한테 너무 욕을 하는 거예요. 뭘 할 때마다 너무 자꾸 진짜 쌍욕을 쌍욕을 하길래 나한테 그딴 식으로 얘기를 하지 마라 하고 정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약간 뒤로 물러서면서 나, 나 너한테 그렇게 얘기한 적 없다라길래 네가 그럼 방금 말한 건 뭐냐? 이렇게 제가 따졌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입버릇이었, 그 사람은 입버릇이었던 거예요. 이, 너무 자기가 지금 욕을 한다는 인지 자체도 없는? 음. 근데 어쨌든 사람 자체는 괜찮, 되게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중에 결국 우리한테 협조도 해주고 잘 치료받아서 나갔죠. 음, 그랬었고 또, 아, 제가 정말 좋아하던 환자가 있었는데 약간 치매가 걸리면은 그 젊은 시절 성격이 나온다고들 하잖아요. 자기 어릴 때 그런 습관 같은 거. 근데 이분은 정말 치매가 좀 심하긴 했는데 와, 너무 sweet해요, 사람이. 협조도 너무 잘해주고 뭐 해달라고 하면은 바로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해주고 미안하다 고맙다, 고맙다 이런 말도 너무 잘해주고 우리가 뭐 이제 검진한다고 손이 약간 그 근처로 가면 좀 이 손을 이렇게 꽉 잡아줘요, 이렇게. <laughs> 너무 sweet하지 않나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의료진이 그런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정말 병원에서 유명했죠. 모르는 사람 없을 정도로 정말 sweet한 할머니라고. 어쨌든 그 할머니가 하, 매초 이 뇌가 리셋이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들었어요. 다루, 정말 이렇게 케어할 때 정말 지치고 혼이 쏙 나가는 모든 사람이 힘들어했지만 또 반면에 아주 sweet해서 마음이 계속 가고 정이 가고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은 음, 그런 할머니였어요. 아이, 저는 되게 귀여웠죠, 그 할머니. 음, 되게 병원에 너무 오래 입원하고 계셔가지고 좀 다들 걱정하고 했는데 잘 괜찮아져서 퇴원했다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한 번은 제가 그때 환자를 동시에 두 명을 보고 투석을 돌리고 있었는데 한 명이 되게 좀 sick한 환자였고 그 팀, primary 팀들이 되게 비협조적으로 나와서 제가 너무 힘들고 좀 빡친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걸 자꾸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종일관 무표정으로 일을 했던 거예요. 하니까 여기에 있던 환자가 이 사람은 좀 그냥 그냥 터프하고 자, 그 제가 잠자고 있고 그런 환자였는데 저한테 하는 말이 "Do you ever smile?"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Yeah, of course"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 지금 상황이 그냥 이래서 되게 좀 stressful하다 하니까 그때서부터 저를 웃게 해주려고 이것저것 얘기를 하고 노력하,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 환자가. 그래서 아, 좀 너무 sweet해가지고 감동 먹었잖아요. 음, 그런 마음이 훈훈해지는 일, 일, 그런 일상도 있었죠. 그리고 제가 보통은 투석을 가서 전 독립적으로 제 할 일하고 그냥 가거든요. 크게 interaction을 많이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안 하는데 어, 최근에 저번 몇 달 전에도 그렇고 최근에도 그렇고 약간 제가 막 일을 하고 있고 기계적으로 보고 있는데 "You okay?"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어요. 그러면 당연히 뭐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겠지 하고 돌아보지도 않아요, 저는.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딱 돌아보면서 나한테 한 말이었냐? 이렇게 얘기를 물어보면은 "Yeah, like you're okay?" 이렇게 얘기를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Yeah, nobody asked me." <laughs> 그러니까 어 이러면서 챙겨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좀, 좀 약간 정감 가고 그 그렇더라고요. 약간 약간 동료애 같은 게 생기는 그런 순간 약간 I don't know how to help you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근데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나 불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들 다들 잘 해주죠, 되게. 약간 그냥 일하다 보면은 이런, 이런저런 이렇게 감정적으로 기분 좋고 뿌듯하고 감동 먹고 그런 날들도 되게 많아요. 항상 힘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오늘의 영상 목적은 여기까지였기 때문에 더 이상 할 말은 제가 없는 것 같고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부분 있으면은 꼬리말 달아주세요. 제가 더 영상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